네, 어디를 가든 이 커피를 즐기는 사람들이 있고 또 동네 어디든 카페가 즐비해 있는 한국을 두고 커피 공화국이라고들 하는데요. 오늘 제가 이렇게 커피 이야기를 꺼낸 건요, 33번째 도전자와 관련이 있기 때문인데요. 자, 서울에서 카페 겸 펍을 운영하고 있는 탈북 청년 김원준 씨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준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또 젊은 사장님을 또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청취자분들께 자기소개 그리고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고 싶은 게 많지만 그중에서 제일 하고 싶은 거는 킹메이커를 꿈꾸고 있는 김원준입니다.
네.
저는 고향은 함경북도 청진 출신이고 한 19년 전에 중국으로 넘어와서 한국에는 지금 15년 차, 2007년에 와서 지금 15년 차 정도 됐고요.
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은 소개를 해주셨던 것처럼
네.
브런치 카페에서 펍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2007년에 이제 한국에 오셨다고 했는데 굉장히 좀 오래되셨네요.
네, 조금 오래된 거죠.
네.
<laughs> 제가 30살인데 약간 그렇죠.
<laughs> 네. 네.
<laughs>
<laughs> 그 말씀하셨던 처음에 이제 당찬 포부로 자기소개를 열어주셨는데 킹메이커라고 하셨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영어를 해석을 하면은 왕을 만드는 사람이다라고 저는 해석이 되는데 이게 좀 어떤 뜻인지 궁금하네요.
네, 네, 네. 저는 사실 제가 잘나는 것보단 누군가를 좀 잘 클 성장하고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거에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좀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좀 이렇게 도움을 주고 하는 그런 지원자가 됐으면 하는 마음에 그런 소개를 하셨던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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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카페를 운영하신다 그랬잖아요.
네, 네.
브런치 카페 겸 펍을 운영하신다고 했는데, 오, 그 이름이 혹시 뭔가요? 네.
아, 저희는 지금 상호는 슬로우라는,
네. 오, 슬로우.
네, 슬로우인데 사람들 뭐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름의 뜻이 있듯이 뭐 단어의 뜻을 막 매기려고 하는데 저희가 뭐 상호가 뭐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뭐 입지도가 많은 것도 아니다 보니까 제가 브랜딩할 때 입생로랑이라는 브랜드를 따서 두 개를 잘 맞추면 익숙한 어떤 로고 형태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슬로우로 했고 또 의미를 만들려고 하면 어떻게든 만들 수 있는 단어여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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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무래도 슬로우라는 단어가 사람들이 또 많이 쓰는 영어 단어잖아요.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좀 사람들에게 친숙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그런 이름을 좀 사용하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네,
좀 사실 우리가 찻집에서 이 차를 먹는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쉰다는 이런 개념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휴식하고 하는 게 약간 슬로우, 약간 느리다, 약간 이런 것과 좀 맞는 것 같아서 이름을 굉장히 잘 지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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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손님들께서 약간 지금 회전율이 처음이다 보니까 좀 느린데 느리게 나오면 약간 짜증 날 만도 한데 진짜 상호처럼 슬로우하게 <laughs> 하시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주셔가지고 죄송하면서도 감사합니다라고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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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사실 네, 맞아요.
네, 네, 네.
뭐 느리다는 이게 참 슬로건은 좋은데 회전율이 좀 느리게 되면은 이게 사장님 입장에서 좀 답답할 만하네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럼 언제부터 이 카페를 개업을 했었나요?
저희가 지금 오픈한 지 딱 3주 정도 됐습니다.
어.
7월 초에 딱 7월 2일 날에.
네. 생각보다 얼마 안 됐네요.
네, 얼마 안 됐고 오픈 계획을 했을 때 너무 좋았어요.
네. 네.
왜냐면 코로나 단계가 하향될 줄 알았는데 <laughs> 다시 격상.
어. <laughs> 그러게요. 지금 또 힘들어졌잖아요.
<laughs> 네, 네.
아, 참 코로나 때문에 이거 사람 참 여럿 힘들게 합니다.
아, 네, 네,
네. 그래요. 그러면은 지금 3주 정도 됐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뭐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자영업자분들이 다들 힘들다고 하시잖아요.
네.
좀 이런 시기에 그래도 이 카페를 운영한다는 것 자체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시기에 이렇게 창업을 하게 되신지 궁금한데요.
저는
네.
약간 어떻게 보면 변명이 될 수도 있는 시기가 될 수도 있는 고, 또 제일 안 좋은 시기가 제가 이거를 이겨내면 내가 더 성장할 수 있다.
네. 어.
그러니까 내 가능성도 누군가에게 보여주고 그런, 그러니까 제 최대가 안 좋은 시기를 선택할 수 있었던 거는 약간 계속 노력하자.
네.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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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좀 공감이 돼요. '지금보다 힘든 시기는 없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사실 어떠한 것도 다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은 좀 그냥 평범한 시기에 했으면 안 돼도 아, 더 이상의 생각을 안 해볼 텐데 이 시기니까 조금 더 손님이 안 와도 우리가 뭐가 문제일까?
네. 네. 어. 어.
어디서부터 다시 찝어야 될까? 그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고 저희 같이 일하시는 분들하고 얘기하고, 그래서 손님이 안 오고 또 시기가 시기만큼 그런 걸 토대로 계속 마케팅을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저 어떻게 보면 발상의 전환이네요. 네.
네,
다들 이제 남들은 조금 피하는 거를 오히려 선택을 함으로써 오히려 더 장사가 잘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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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 기- 조금 그 마케팅을 하는데 조금 효과가 계속 보이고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네, 네, <laughs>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래도 좀 성과가 나오고 있군요. 네. <laughs> 그래요.
<laughs> 네,
네. 그러면은 현재 이제 3 주가 됐으니까 사실 엄청 바쁠 시기일 것 같아요.
네, 네,
가게가 이제 정확히 사실 자리를 잡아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요 근래 엄청 바쁘셨을 것 같아요.
네. 아, 저희가 딱 가게를 전체 준비하는 데 3개월 정도 걸리긴 했지만 그 중에 공사를 해서 오픈하기 전까지 한 보름 정도 걸리고 다 세팅을 해놓고 했는데 개인적이 저에게는 바빴어요.
네. 네. 어. 네.
제가 제가 인테리어부터 모든 걸 다 하다 보니까 네, 네, 네.
네. <gasps> 그럼 직접 공사까지 다 직접 사장님께서 하셨군요.
그러다 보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진짜 힘들었는데 지금은 손님이 와서 바빴으면 좋겠다.
네. 네.
<laughs> 가게가 바빴으면 좋겠다.
<laughs> 아, 네.
제가 바쁜 게 아니라 손님이 와서 바빴으면 좋겠다.
가게가 바빴으면 좋겠다.
제가 설거지하는 게 바빠서 막 설거지만 하고 있었으면 좋겠다.
아.
많이 그런 걸로 좀 바빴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그 네. 지금 그럼 가게가 지금 어디 있죠?
저희 가게는 지금 어떻게 그러니까 마포관에 들어가 있는데 연남동 미로골목 안에 있고요.
네. 어. 네.
되게 홍대이기도 하지만 홍대하고는 조금 분위기가 달라요.
어. 맞아요.
왜냐하면 미로골목은 연인들이나 또 약속이나 오래 만난 사람들이 어떤 특정 목적성을 가지고 오는 곳이라서 위치라서 네, 찾기도 너무 어려운 저도 초기에는 많이 헤맸었어요.
네. 어. 네. 네. <laughs> 예.
미팅을 해야 되는데 여러 번 막 시간 늦어가고 지도 켜고 달려가고.
네. <laughs> 아, 본인 가게가 어딘지 몰라 가지고 <laughs> 예.
네, 네. <laughs> 그만큼 미로 골목이라고 할 만큼 네.
미로골목이니까.
네, 그만큼 좀 찾기 어렵지만 연남동 미로골목 안에 있습니다.
네. 네. 이 연남동이 또 홍대 입구랑 또 가깝다 보니까 이 젊은이들이 또 굉장히 많이 가는 곳이잖아요, 요즘에.
네. 네.
되게 위치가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저 위치가 그러니까 사람이 많은 것도 좋지만 위치가 또 특정 목적성을 가진 사람들이 찾아오는 곳이다 보니까 네, 좋게 생각하고 있고 저희가 네.
음. 네. 어. 저도 이제 왕년에 여자친구가 있었을 때는 데이트를 하러 연남동 많이 갔었거든요.
음. 음.
지금은 아닌데.
아, <laughs> 아니요, 곧, 네, 곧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때 예. 그러니까 저도 참 한번 가봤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네,
근데 그게 연남동에서 항상 데이트를 하면 우리 항상 오붓한 분위기를 찾고 그러는데 진짜 그런 진짜 카페 겸 펍은 굉장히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만약에 여자친구가 있다면은 연남동에 한번 데려가고 싶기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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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저희가 약간 뭐 여러 가지의 항목을 다루고 있긴 하지만 약간 제가 주력으로 힘을 쓰고 있는 건 공간 연출, 공간에 대한 거에 대해서 약간 사람들이 되게 편안함을 느낄 수 있고 또 신기하다.
네. 음. 음. 네.
뭐 이런 거는 어디 여행 가서나 느낄 수 있다. 뭐 캠핑 가서 느낄 수 있다.
음.
아니면 파티에 가서 느낄 수 있다.
네.
이런 공간에 주는 대한 느낌들을 많이 가져가다 보니까 음식도 음식점에서 음식이 맛있는 건 당연한 거고요.
음. 네.
근데 저희가 공간도 예쁩니다. 또 네, 루프탑도 있고 <laughs> 네,
어. 루프탑까지. 네. 그러면 좀 규모가 좀 큰가 봐요.
저희가 3층, 4층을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아, 네, 층마다 층 두 개의 층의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만들어 있어가지고 한 35평, 한 40평 가까이 됩니다.
네. 네. 예.
네,
그래도 굉장히 연남동에서 가게를 영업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굉장히 큰 규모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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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3층, 4층의 분위기가 또 다르다 그러면은 또 사진 찍기도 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게 요즘 유행에서는, 그러니까 시대에서는 좀 유행이니까 유행은 잘 맞춰가려고 하는 그런 부분을 체크할 수밖에 없.
네. 네. 어. <laughs> 네. 맞아요. 여성분들이 개인 인터넷 소통방에 이제 예쁜 카페를 두고 사진을 많이 찍잖아요.
네. 네, 네, 네.
좀 거기에 부합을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아, 네.
진짜로. 네.
부합되고 있고, 그래서 더더욱, 어디, 어느 위치쯤에 거울을 놔서 여성분들이 사진 찍기 좋을까?
어.
또 포토존 같은 것들을 계속 만들려고 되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laughs> 어. 네.
어, 전반적으로 사진이 잘 나오더라고요. 아, 지금 이미 오셨던 분들이 와서 제가 모르면 여기가 포토존입니다.
<laughs> 네. 예. 네. 아,
여기서는 충고가 높게 나오고 각도는 어떻게 나오고 여기서 네 어떻게 찍어도 잘 나올 겁니다.
친절하시군요. 네.
<laughs> 이렇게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니 근데 여기 원준 씨 얘기를 들어보니까 굉장히 섬세한 남자이신 것 같아요.
아, 네, 네.
성격이 되게 섬세하셔 가지고 이런 공간 하나하나에 대한 그런 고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러니까 제가 디자인 공부를 했는데 평범한 사람이랑 디자이너의 차이점은 생각으로 끝나냐 현실화를 시키냐 그 차이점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어. 아. 네.
아무래도 제가 뭐 직업상의 디자이너는 아니지만 제가 디자인 공부를 하면서 생각이 들었던 거는 생각으로만 아니라 현실로 구현해내자.
네. 음.
그거를 그 구현해낼 때 좀 디테일을 잘 만들어서 누가 봐도 이런 것까지 괜찮게 했구나라는 것들을 하려고 되게 그거에 대한 거는 저희 같이 일하신 분들 스트레스들 받을 만큼 되게 좀 빡세게 <laughs> 섬세함을 찾고 있습니다.
어. 네. 어. 네. 어. 네.
되게.
근데 원준 씨가 또 디자인을 또 공부를 하셨다고 방금 말씀하셨는데 그런 걸 보니까 더 신뢰감이 가요.
네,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굉장히 멋진 공간을 만드셨을 것 같아서 저 나중에 꼭 한번 가보고 싶네요.
아, 네. 아, 네.
네.
곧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아, 네.
네. 이제 커피도 이제 파시고 펍이라는 건 사실 술을 또 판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커피도 팔고 저녁에 뭐 술도 팔고 이런 개념인 건가요?
네.
어떤 건가요?
네, 저희가 아무래도 또 상업적으로 해야 되니까 술이라는 건, 그러니까 요게 딱 보면 커피는 원래 학문적으로 보면 안티디오니소스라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술의 신, 술이 대표적으로 약간 디오니소스라고 로마 신화에서 나오는데 그 반대 작용하는 게 커피예요.
네. 커피의 신도 있습니까?
그러니까 커피를 술의 신에 비해서 안티디오니소스 반대 작용을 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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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작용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편리한 카페는 안티디오니소스는 낮 시간에 필요하고 또 술은 취하게 만드는 요소니까 저녁 시간을 주로 다루고 있어서 또 상업적으로 사용해야 되니까 낮에는 브런치랑 커피를 같이 음료를 제공하는 걸로 하고 있고, 저녁에는 약간 분위기가, 그러니까 낮이랑 밤이 분위기가 너무 다른 게 디자인을 해가지고 밤에는 밤에 펍의 느낌으로 잘 갈 수 있도록 설계해서 약간 그 사람의 어떤 생리학적인 부분과 또 물질의 원리를 잘 이용해가지고 설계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디오니소스라는 신의 반대가 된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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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낮과 밤의 이 지금 가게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네, 네.
네.
또 음식도 맛있는 것도 이런 것도 다 그렇게 설정을 하고요.
예. 네. 그러면은 이제 낮에 파는 음식과 저녁에 파는 음식도 좀 다르겠네요.
그게 달라요. 네, 다릅니다.
그렇구나.
네.
그럼 좀 낮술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낮에 술은 좀 먹었나?
아, 낮술하고 싶다 하면 저기 조금 어두워 보이는 곳에 모셔다가 앉혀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네. 네. 아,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네. 저희가 또 바도 되게 큰 바여가지고 바에 앉아서도 많은 분들이 즐기고 있고요.
어, 네. 음. 그래도 융통성이 상당히 있는 가게군요.
아, 그렇죠.
근데 어떤 가게를 가면은 이제 아예 낮에는 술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 갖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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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저는 사업을 하는 사람이지 어떤 셰프고 막 그런 타이틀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또 고객들은 전문성보다는 고객이 원하는 것들을 적당성을 맞춰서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저는 그쪽으로 약간 잘 맞추는 거, 네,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편의를 위해서. 네. 음. 네. 그래요. 네. 그러면 좀 이렇게 카페와 펍을 동시에 운영하겠다는 이런 생각, 좀 이런 형태의 가게를 생각한 이유는 좀 어떤 이유였나요?
네. 사실 우리나라를 보면 우리나라는 약간 모든 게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발전도 빠르게 하는데 약간 프로세싱이 약간 잘못되게 엉켜서 막 가는 게 있어요. 디테일성이 없이. 근데 네, 가다 보니까 그걸 다시 제 궤도에 맞는 궤도에 넣으려고 하면 조금 시간이 오래 보완이 되고 걸리는데 약간 서구권, 유럽권의 나라들 가보면 아침에 낮 시간에 커피를 팔고 브런치도 팔고 저녁에는 약간 음식 종류랑 또 술도 팔고 요런 게 이런 문화가 있어요.
너무 빨리빨리만 가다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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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서구권들은 기본적으로 로컬이라는 카페에 들어가서 그런 것들 다 즐기세요. 그러니까 카페만을 해서 또 사업적으로 수익이 안 나온다는 것도 이미 알고 있고 그게 어려운 직업이라는 것도 알고 또 사업 아이템으로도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는 것도 알고 있으니까 사람들에게 편리한 요소를 제공하는 시간대를 맞춰서 그것들을 세팅하는 게 있는데 우리나라는 카페면 카페, 음식점은 음식점, 술집은 술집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 뒤죽박죽이기도 하지만 또 이미 저 같은 것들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저도 약간 빨리 우리나라에도 그런 것들이 정착하면 사람들이 뭐 백화점처럼
음. 네. 네. 음. 그렇죠. 네. 아. 아. 어. 음. 네. 다 즐길 수 있는.
요렇게도 즐기고 또 이런 방법으로도 즐기고 저런 방법으로도 즐기고 그런 요소를 만들고 싶어서 선택하게 됐던 것 같아요.
아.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좀 진짜로 보면은 서구권의 어떤 그런 뭐 찻집이나 이런 데 가면은 정말 뭐 낮에는 차를 팔고 저녁에는 술을 팔기도 하는 그런 가게들이 참 많았던 것 같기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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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돌이켜 생각해 보면은.
네. 네.
좀 그런 문화를 좀 가져와서 한국에도 좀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좀 그런 걸 가져와 주셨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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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그래요. 그 두 가지 성격을 사실 한 가지도 잘하기 좀 어렵긴 하잖아요.
네.
찻집 운영하는 것 자체도 사실 어려울 건데 좀 개업 준비를 하면서 이렇게 고려해야 될 부분들이 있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네. 우선은 저는 사실 뭐를 도전하는 거를 어렵게 생각하는 쪽은 아니에요.
네.
근데 사실 뭔가를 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거는 음식하는 거였어요.
음식 만들기.
음식, 네.
네.
음식도 제가 다 레시피를 잡고 뭐 음료나 이런 것들 다 잡다 보니까 내가 생각했고 기억했던 맛들이 어딘가에서 먹어봤던 그게 퀄리티가 안 나올 때 제 스스로에게 던지는 거예요.
네.
약간 아, 이렇게 못난 놈 같으니라고 <laughs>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스스로가 막 스트레스를 받고 그리고 네, 그래서 그거를 무한히 계속 샐러드 다음에 샐러드를 맛잡기 위해서 뭘 추가해보고 맛없어도 계속 먹고 그런 부분이 제일 어렵고 사실 커피에 컵 음료만 제조해서 파는 곳이라고 하면 제가 더 잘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그렇죠. 다 잘할 수는 사실 없는 거잖아요. 네. 어. 네. 어. 네.
근데 음식을 같이 팔다 보니까 조금 음식을 레시피 잡는 게 되게 생각보다 어렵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음식도 계속 지금 레시피를 잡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좀 그런 사실 다양한 메뉴들을 지금 또 선보이고 계신데 이런 준비 과정들이 얼마나 걸렸는지 궁금해요.
네. 네.
이게 메뉴가 딱 바로 나오는 것도 아니잖아요, 사실.
네. 제가 생각보다 다 평범한 사람이지만 보통 사람들보다는 이렇게 맛을 기억하는 걸 잘해요.
네. 네.
이게 맛이라는 게 향이다 보니까 향에 대한 기억력도 되게 중요하게 작용해요.
음.
어느 순간 길가에 지나가다 익숙한 향을 맡았는데 그게 내가 제일 처음으로 좋아했던 사람 향하고 비슷할 때 사람들은 돌아보는 것처럼 향에 대한 기억력도 기억력이에요.
어. 음. 네.
제가 그런 것들을 잘 조금은 더 다른 사람들보다는 좋다 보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맛을 먹어보고 그걸 구현해내기 위해서 잘 노력하는 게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빨리 잡혔어요.
아 네. 그게 원준 씨의 강점이군요. 네. 네.
그 부분에 음식의 레벨 하는데 한 주 정도?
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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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주 정도 해서 지금 저희가 다른 메뉴가 5가지, 6가지인데 6가지 정도를 한 주 안에 다 잡아서 네.
진짜 얼마 안 걸렸네요. 네. 네. <laughs> 그게 물론 그 한 주 동안 엄청 시간을 많이 투입하셨겠죠.
네, 네.
예.
약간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힘들어서 계속 먹어보라고 하고 계속 피드를 해보라고.
네. <laughs> 그 한 주 동안 정말 빡세게.
네, 네.
아.
그러다 보니까 또 저희가 또 공삼에서도 많이 준비하면서 도움 주셨던 분들도 초대해서 아, 드셔보세요.
네.
어떠세요?
네.
막 그냥 맛있다 맛없다가 아니라 디테일하게 말해주세요. 그래야 제가 보완할 수 있으니까.
음. 아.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일주일 동안 이제 그 같이 일하시는 분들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음식 메뉴들을 만들어 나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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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요즘에 카페가 사실 워낙 많다 보니까 이게 어떤 카페는 커피 맛이 강점이네.
네, 네,
어떤 카페는 인테리어가 굉장히 예쁘네.
네,
아니면 뭐 되게 뭐 디저트가 맛있다.
네,
이런 식의 되게 개성들이 강한 카페들이 많잖아요.
네, 네.
좀 원준 씨가 차린 이 카페는 좀 어떤 느낌이 가장 강한 것 같나요?
저희는 약간 유행처럼 딱 같은 느낌이지만 되게 저희가 모던한 타입이어가지고 익숙하지 않, 미시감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만큼 익숙하면서도 낯설어 보이는 선택을 공간 설계를 했어요.
네. 네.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음식이나 음료가 맛있는 거는 비주얼이나 가격대 모든 거에 비해서 마음에 드는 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런데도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저희는 공간에 대한 부분을 네, 네, 네.
아까 말씀하셨던 이 공간에 대한 부분이 가장 네, 강점이군요.
그래서 저희는 공간이 강점이다라고 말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은 또 이게 사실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얼마든지 또 가게의 이런 분위기나 이런 것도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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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이렇게 가게에 이렇게 직접 또 디자인이나 또 분위기도 이렇게 바꿀 생각이 있으신지 궁금하네요.
네, 네. 저희는 계속 어떤 수익이 나오면 거기에 유지 비용에 대한 거를 계속 바꿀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익숙하면서도 조금씩 보면 '어, 여기 바뀌었네?
네. 예. 네. 어. 어.
왜 방향이 바뀌었네? 아니면 요게 더 추가됐네? 더 빠졌구나.'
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모던하다라는 말이 좀 어떻게 보면 현대식 유행을 쫓아간다는 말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좀 시시각각 이 현대 이런 유행들을 좀 따라가면서 이렇게 좀 디자인도 바꾸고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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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네. 좀 그 과정에서 이렇게 공간 사실 만든다는 게 뭐 디자인 공부를 하셨다고 하지만 이것도 힘든 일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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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힘들었던 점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었을까요?
아, 진짜 많이 부딪혔던 거는 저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막혀버리는 거.
네. 네.
그러니까 같은 공간 구조를 제일 처음에 했으면 '아, 이렇게 하면 딱 될 거야.'
네.
했던 게 다시 보니까 '어, 저기 한 부분이 안 돼서 안 되네. 왜 내가 어제 저걸 못 봤을까?'
어.
그러니까 저에게 제 능력에 대한 거에 대해서 약간 던지는 게 스트레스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진짜 밤새서 일하고 한 2시간, 3시간씩 막 공사하다가 이렇게 푹 자고 막 이렇게 하면서 공사했지만 힘들었던 점은 제 실력이 표현하려고 하는 만큼 이상이 못 갈 때 저 스스로에게 많이 뭔가를 질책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그런 게 좀 힘들구나. 예.
그게 제일 어려웠고 또 같이 일하시는 저희 동료분들이 있으니까 동료분들이 제가 약간 성격이 조금은 조금 이상 일할 때는 성격이 진짜 디테일을 잡다 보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 모든 게 저도 처음 해보는 거지만 그분들 모든 게 낯설고 처음 해보는데 제대로 못하면 그러니까 이걸 왜 못하시죠?
네. 네. 그죠. 이게 또 일할 땐 또 다르죠. 네. 어. 어. <laughs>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해요.
<laughs> 약간 네, 그러다 보니까 그분도 약간 눈치 보면서 열심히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었고 그런 부분들 제가 또 왜 그렇게 말했을까?
예. 네.
다 처음인데 이런 부분들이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이게 뭐 공간도 공간이지만 또 사람과 이 사람 대하는 것도 좀 어렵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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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네, 맞습니다.
예. 이제 개업 첫날이 또 궁금해요. 개업 첫날에 좀 카페 문을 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을지 궁금해요.
솔직히 말하면 두려웠습니다.
네.
그냥 딱 문을 열었는데 우선은 생각한 바대로 정확하게 나왔어요.
<laughs> 두려웠다. 네. 네. 네.
빵명 손님 0명이었던 거,
아, 이 오픈할 때 첫 가게 장사가 0 명이었군요.
네, 0명이었던 걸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오픈하면 어떻게 시작할 거라는 것들을 더 좋게 봤어요.
어.
빵명이었을 때, 0명이었을 때 우리가 0명에서부터 내가 생각한 매출 궤도까지 올리면 내 능력을 누구든 인정해줬을 때 내가 생각하는 비전에 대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끌릴 수 있겠구나.
어. 어.
두려우면서도 기회다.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셨네요.
올리기만 하면 돼. 네, 네, 올리기만 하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에 제일 처음 생각은 두려웠어요.
네.
근데 다시 생각해서 제일 처음 생각했던 부분들이 있었으니까 기회구나, 이게 나에게 찾아오는, 보여주겠어.
<laughs> 예. 네. 어.
우리 나랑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랑 우리의 능력을 보여주겠어.
보여주겠다. 어.
이런 걸 결정하게 돼서 되게 생각보다 그때부터 마음이 편안했어요.
네. 네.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됐으니까.
네.
네.
그래요. 자, 이 사실 에피소드를 더 듣고 싶은데 마칠 시간이 돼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이 함경북도 청진 출신으로 현재 연남동에서 카페 겸 펍을 운영하고 계신 김원준 씨와 함께 했는데요. 원준 씨의 도전기는 다음 주에도 계속되니까 여러분들 많은 청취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준 씨 감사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